3월 7일 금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아침은 중국 장쑤성 부근에서 접근하는 다소 한랭한 고기압의 영향으로 전국이 맑은 날씨를 보이고 있는데요. 아직 변질되지 않은 고기압이기 때문에 아침 기온이 다소 떨어져 평년보다 1에서 2도가량 낮습니다. 특히 고기압 중심과 가까운 호남과 영남 서부 지역은 복사냉각 효과가 더해지며 어제보다 5도에서 6도가량 낮은 기온 분포를 보였습니다. 오늘 아침 9시 천리안 영상인데요. 우리나라는 맑은 구역에 들어 있습니다. 동해상으로 줄무늬 구름들이 있고 발해만 부근으로 다소 발달하는 구름들이 있는데요. 오늘 주로 북한 지역을 지나다가 밤부터 차츰 영향을 줄 것 같습니다. 러시아 극동 지역의 아무르주 부근에 영하 40도 이하의 강한 한기가 내려오고 있는데요. 오늘 밤 연해주를 거쳐 동해상으로 내려옵니다. 밤에 동서해상에 있는 고기압 사이에서 기압골을 만드는데 큰 역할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장쑤성 부근의 고기압은 낮에는 따뜻한 서해상으로 이동하면서 기단이 변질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낮부터 이동성 고기압으로 바뀌면서 대체로 온난한 서풍 기류가 유입되는데요. 낮 기온은 평년 기온과 비슷하거나 약간 높은 7도에서 14도의 기온 분포가 예상됩니다. 저녁 무렵엔 러시아 아무르주 부근에서 강한 한기가 동해상으로 이동해 오는데요. 이로 인해 동서로 놓여있는 고기압 사이의 성질 차이로 제주 남쪽 해상에는 기압골이 생깁니다. 8일에는 이른 새벽 제주부터 비가 시작되고 강수대가 차츰 북상하는데요. 아침에는 상층 기압골이 다가오면서 강수구역이 점차 확대됩니다. 경기 중북부와 강원 북부를 제외한 전국에 비가 오는데요. 경기 남동부와 강원 중남부에는 아침에 눈이 조금 내립니다. 오후 3시 이후 중서부 지역부터 비는 차츰 그치는데요. 저녁 무렵에는 이동성 고기압이 내륙으로 진입하면서 점차 맑을 전망입니다. 9일에는 이동성 고기압의 중심권에 들면서 맑은 날씨가 예상됩니다. 아침 기온은 서울 영상 2도, 부산은 영상 4도가 예상되는데요. 대체로 평년 기온을 1도가량 웃돌 것으로 보입니다. 고기압 중심권에 들면서 단열압축으로 기온이 많이 상승하는데요. 내륙 지역은 13도에서 16도의 기온 분포를 보이며 따뜻한 봄날씨가 예상됩니다. 10일에는 동해상으로 이동성 고기압이 이동하면서 남동기류가 많이 유입되는데요. 아침 기온은 평년 대비 1에서 2도 높을 전망이지만 낮에는 기온이 크게 상승합니다. 평년 기온을 4에서 5도 이상 웃돌며 매우 따뜻할 것 같습니다. 다만 제주와 남해안 지역은 오후 들어 일본 남해상을 지나는 기압골의 영향으로 비가 조금 예상됩니다. 11일도 아침 기온은 평년 대비 2도 이상 높은 기온 분포가 예상되지만 낮에는 폭등 수준으로 오르는데요. 서울이 17도까지 오르는 등 전국의 기온이 평년보다 6에서 7도 이상 높을 것 같습니다. 영남과 호남 일부 지역에서는 20도를 넘는 곳도 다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르기만 하던 기온은 12일쯤 다소 누그러집니다. 몽골 지역에서 만주로 이동하는 저기압의 영향을 차츰 받는데요. 낮에는 저기압에서 뻗은 한랭전선이 다가오면서 중부와 호남권에 비가 조금 내립니다. 영남 지역은 구름만 지나가고 강수는 거의 없을 것 같습니다. 12일은 구름이 끼고 비가 일부 내리면서 기온은 한때 주춤했는데요. 13일부터는 서쪽에서 다가오는 이동성 고기압의 영향을 받으면서 기온이 다시 급등할 것으로 보입니다. 14일에도 기온이 크게 올라 평년 기온을 5도 이상 크게 상회하면서 매우 포근할 전망입니다. 계속 급등만 하던 기온은 15일쯤 기압골의 통과를 계기로 점차 수그러들 것 같습니다. 기상청이 어제 지난 겨울 기후 특성에 대해 발표한 자료인데요. 왼쪽은 지난 겨울 평균 기온을, 오른쪽은 강수량을 나타냅니다. 작년 12월부터 올 2월까지 전국 평균 기온은 0.4도로 작년 2.4도보다 2도 낮았는데요. 평년과 비교하면 0.1도 낮은 기온입니다. 강수량도 전국 평균은 39.6mm로 평년 대비 44% 수준으로 나타나는데요. 73년 관측 이래 네 번째로 적게 내렸습니다. 월별 평균 기온 상황을 보면 12월과 1월은 1.8도와 영하 0.2도로서 평년 기온을 0.7도 상회하였지만 2월에는 두 차례 장기 한파의 영향으로 영하 0.5도를 기록하여 평년 대비 마이너스 1.7도 낮았습니다. 1월의 기온 변화는 북극 진동의 영향으로 분석되었는데요. 상순 무렵 음의 북극 진동에 의해 한 차례 큰 한파가 있었고 중순 이후는 양의 북극 진동으로 전환되어 기온 상승이 두드러졌다고 합니다. 북대서양의 폭풍저기압도 한파의 원인으로 지목되었는데요. 북극으로 유입된 북대서양의 폭풍저기압이 우랄 블로킹을 발달시켜 2월 초에 장기 한파를 초래하였다고 합니다. 2월 두 번째 장기 한파는 음의 북극 진동과 시베리아 지역의 블로킹 현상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로 분석하였습니다. 북극 진동은 북극에서 찬 공기의 소용돌이가 주기적으로 강약을 반복하는 현상인데요. 왼쪽 그림처럼 양의 진동일 때는 북극의 한기가 북극을 감싸고 도는 한대 제트로 인해 중위도로 남하하기 어렵습니다. 반면 음의 진동일 때는 북극이 온난화되면서 북극을 감싸고 도는 한대 제트가 중위도로 사행하기 때문에 북극의 한기가 남하하기 쉬운 구조입니다. 기상청의 발표대로 지난 겨울은 평년보다 기온도 낮고 강수량도 기대에 못 미쳤는데요. 9일부터 기온이 폭발적으로 급등하는 등 변화무쌍해지는 기후변화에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깊은 고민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